네, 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자, 오늘 해볼 gamble은요, 오랜만에 돌아온 그런 gamble이죠. 자, 바로 페룰 호랑이 우두머리 30마리 잡는 gamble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 gamble은 제가 예전에도 몇 번 해봤지만 지금 페룰 호랑이 우두머리 하나의 시세가 1.3엑잘 정도 해요. 그리고 페룰의 모피, 가장 비싼 아이템 페룰의 모피를 먹으면 대략 8엑잘 정도 합니다. 따지면은 지금 한 30마리니까 6개, 아니 5개 먹으면은 본전을 치는 그런 gamble이에요. 자, 그럼 우리 또 질질 끄는 거 싫어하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30마리 다 추가해놨고요. 자, 봅시다. 페룰의 굴. 페룰의 굴. 오케이. 왔다. 자, 첫 번째 갑니다. 자, 첫 끝발이 좋아야 돼요. 첫 끝발 믿어봅니다. 페룰 페룰. 자, 회상신. 아래 두 마리 확인. 자, 요거 잡야수 6마리를 처치해야 우리 호랭이가 가죽을 주는 그런 시스템. 길이 아니야. 어디로 가야 하오? 이쪽이요. 아, 여기도 막혔네. 일단 첫 판부터 되게 헤매고 있죠? 큰일났네. 여기다. 오케이. 자, 카트. 자, 첫 번째 페룰. 첫 끝발 보여줘라. 자, 페룰. 첫 번째 페룰 컷. 자, 과연
Nope.
할리퀸. 할리퀸 당첨. 아, 조짐이 이거 이상한데. 일단 조짐이 수상하고요. 자, 과연 두 번째는
Nope.
히드라비늘 건틀릿. 아, 조짐이 이상해.
카트. 과연? 아, 송아지. 자, 종류별로 지금 하나씩 나왔어요. <laughs> 종류별로. 카트. 자, 과연? 아, 장화요? 소를 드셨네. 오늘 소를 드셨네. 벌써 다섯 번째 빼룰. 엄청난 속도로 달리고 있죠. 자, 카트. 과연?
Nope.
히드라. 안돼. 망했다. 안돼. 아니돼요. 빼로래 빼로래. 제발.
Nope.
아, 가죽 장화. 가죽은 맞았는데 이 가죽이 아닌데 내가 말한 가죽은. 카트. 과연?
Nope.
아, 할리퀸. 아, 잠깐만. 아니, 7번. 야, 7번 돌았는데 하나를 안 줬어요 지금. 네, 갑옷이 나와야 됩니다. 갑옷. 갑옷 아니면 다 패스예요. 아, 나눔 할 테니까 나와라. 나눔 소리 듣고 나올 듯. 자, 갑니다. 여덟 번째. 와, 진짜야. <laughs> 진짜 어이없다. 아니, <laughs> 이거 뭐야. 야, 나눔 한다고 하니까 나오는 거 보소. 호랑이 인성 보소. <laughs> 아, 참나. 오케이, 이런다 이거지? 오케이, 알았어. 아홉 번째. 설마 또 이번에 나눔 한다고 하니까 또 나오겠어. 자, 아홉 번째.
Nope.
히드라. 이번에는 주지 않았다. 자, 10번째 갑니다. 뿅. 자, 과연 10번째 뿅. 과연 이번엔 할리퀸.
Nope.
자, 일단 비상이죠? 비상, 비상. 자, 이번에 나오면 나눔합니다. 자, 11번째. 11번째. 과연? 아, <laughs> 아이, 진짜 어이없다, 얘. 아, 야, 유니세프네. 뭐야, 이거. 유니세프네, 유니세프. 누가 심어놨어, 이거. 누구예요? 자, 12번째 갑니다. 12번째 빼룰. 진짜 이번에도 또 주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갑니다, 나는. 자, 과연 할리퀸.
Nope.
양심 있구만. 양심 있는 착한 친구로 인정. 자, 13번째 페룰. 모피죠? 모피죠? 모피?
Nope.
아우! 안 주니 왜. 가죽장화.
Nope.
아우, 송아지. 아니, 소를 몇 마리 드신 거야 대체.
Nope.
오, 송아지. 송아지 3마리째. 때 됐다. 과연 할리퀸.
Nope.
할리퀸. 17번째 페룰입니다. 과연
Nope.
히드라. 히드라. 네, 페룰스. 자, 봅시다. 이름이 가려졌지만 송아지 가죽장화.
Nope.
뭐라도 줘라. 자, 이번에는 컷. 나왔다, 드디어. 승리의 라멜라. 제 거 드디어 하나 먹었어요. 내 거야 이건. <laughs> 내 거 하나 먹었어. 아, 좋습니다. 연타 가주나요? 페룰. 연타 가자.
Nope.
아, 연타는 안 가. 왜 안 가? 가자고. 연타는 아니었다. 자, 이러면 이번 거 거르고 다음 판에 제 거. 이번 거 걸러주고 다음 판에 제 건데 뿅!
Nope.
오케이. 히드라. 좋았어. 히드라. 자, 나와라. 왔다. 이 왔다. 헛.
Nope.
아우, 히드라. 페루라 믿는다. 오케이, 카트. 과연 라멜라. 오케이, 일단 하나 나왔고요. 승리의 라멜라. 승리의 또다. 뭐든 가자. 자, 갑니다. 24번째.
Nope.
할리퀸. 자, 카트.
Nope.
할리퀸. 아, 할리퀸. 땅땅땅땅. 카트. 과연 히드라.
Nope.
히히히드라. 오케이, 27번째. 과연 히드라.
Nope.
세번스 갑니다. 과연 Nope. 어우, 두 개 줬어. 깜짝 놀랐네. 할리퀸. 호랑이랭이 호랑이 죽어요. 자, 페룰.
Nope.
아, 안 줘. 아직 안 준다. 모른다. 과연 자, 이번 호랭이는
Nope.
송아지. 이런. 야, 이거 호랑이 실망인데요. 호랑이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더니 지들 회식한 것만 자랑 엄청 하고 있네. 자, 네, 이렇게 30마리의 페룰 호랑이 우두머리를 다 잡아봤는데, 자, 결과를 봅시다. 자, 오늘의 결과입니다. 할리퀸 모자 9개, 그리고 송아지 가죽 장화 9개, 히드라 비늘 건틀릿 8개, 페룰의 모피 4개. 자, 30마리를 잡아서 요 정도면은 일단 손해긴 손해인데, 야, 이거 제가 저번 시즌에 20번 돌아서 8개 먹었던 사람이거든요. 이번 시즌 호랑이는 가난한 애들이 가죽을 저기 미리 좀 팔았나 보네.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요거 확률은 사람마다 달라요. 아, 사람마다 다른 게 아니고 확률은 고정인데 이 먹는 개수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 망했네 하지 말아야지, 아니면 이게 제물로 바쳐졌으니 내 차례인가 하면서 이제 들어가줘도 되고, 어디까지나 갬블은 재미로만 즐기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컨텐츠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겜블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겜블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컨텐츠로 다시 만나요. 안녕.